신앙의 핵심은 기쁨입니다. 첫 열매, 그 굶주리다가 첫 열매를 수확한 기쁨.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고 우리도 하나님을 기뻐하고 주변을 바라보면서 기뻐하고 또 우리의 섬김을 통하여 어려운 이웃들이 기뻐하고 나누면서 이 첫 열매를 갯과 고아와 과부와 레위인과 함께 나누면서 함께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해라. 그래서요, 우리가 이 첫 열매의 신앙을 가질 때 중요한 것은 나는 하나님을 그렇게 기뻐하나? 그래서 이게 제대로 신앙생활하면 기쁩니다. 예배도 기쁘고 말씀 읽는 것도 기쁘고, 저는요 성도님들을 보면 너무 기뻐요. 요즘 특히 막 이제 모여서 막 연습도 하고 뭐 선교 준비하고 진짜 하나님의 백성을 보는 것이 야, 이런 기쁨인가? 여러분, 신앙은 기쁨인 것입니다. 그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이에요. 할렐루야. 신앙에 기쁨이 없고 삶에 기쁨이 없다면 첫 열매의 신앙에서 벗어난 거예요. 하나님의 나라는 성령 안에서의 희락입니다.